존경하는 220만 도민 여러분, 그리고 언론 여러분, 충남도지사 양승조입니다. 이제 2주 뒤면 추석입니다. 위드 코로나 시대에 맞는 세 번째 민속 최대의 명절입니다. 작년 추석과 올해 설 연휴에 우리 도민들께서는 몸은 멀지만 마음은 가까운 명절로 방역에 큰 힘을 모아주셨습니다. 그 결과 우리는 코로나 2차와 3차 대유행 흐름을 차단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이번 추석에도 우리 도민이 성숙한 시민의식으로 코로나 4차 대유행을 능히 넘어설 수 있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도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참여로 전국민 70%의 추석 전 1차 접종도 충분히 달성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가족과 만나는 가장 빠른 길인 백신 접종을 통해 따뜻하고 안전한 추석 연휴를 보내시길 기원합니다. 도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참여와 협조를 부탁드리며 이제 충청남도에서 준비한 2020년 추석 연휴 종합대책을 말씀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번 추석에 충남은 도민 삶과 밀접한 민생, 방역, 나눔, 경제, 안전, 환경 등 6대 분야에 집중했습니다. 연휴에 충남은 코로나 방역진, 119 소방관, 노란 점퍼를 입은 비상근무요원, 주정차 계도원, 콜센터 직원 등 6가지 모습으로 우리 도민을 찾아뵐 것입니다. 첫째, 방역과 연계한 지역상권 활성화로 넉넉한 충남입니다. 작년 12월 한국개발연구원은 지난해 코로나19로 위축된 가계소비가 1차 긴급재난지원금이 지급된 이후 점차 회복되기 시작했으며 지원금 사용 가능업 업종에서 전체 투입 예산 대비 26%에서 36%의 매출 증대 효과가 나타났다고 밝혔습니다. 재난지원금이 가계소비를 진작하고 피해 사업체의 매출 증진을 도모한 것입니다. 충남은 이러한 국민지원금의 정책 효과를 극대화하고 연계 효과를 높여 내수를 적극 부양하겠습니다. 먼저 추석 전에 코로나 상생 국민지원금을 지급을 완료하겠습니다. 전담 TF를 구성하고 찾아가는 신청 서비스를 운영하여 도민 185만 5천 명에게 4,638억 원의 지원금을 적시에 제공하겠습니다. 또한 추석 대본을 맞아 지역 농축수산물의 온오프라인 소비도 촉진하겠습니다.
도시군 온라인 쇼핑몰에서 추석 명절 기획 판매를 실시하고 직거래 장터와 추석맞이 특판 행사를 적극 추진하겠습니다. 지역 소상공인과 사회적 기업의 상품 구매도 확대하겠습니다. 국민지원금 사용처인 100대 생활업종에 해당하는 도내 가맹점은 74,737개소로 시군 평균 68.4% 수준입니다. 소비 사각지대에 놓인 비가맹 업소들이 지역사랑 상품권 가맹점에 등록하도록 상인이 읍면 등을 통해 적극 독려하겠습니다. 아울러 도내 사회적 경제기업 31개소에서 생산하는 118종의 제품은 우체국 쇼핑몰의 온라인 기획전을 통해 소비를 촉진하겠습니다. 전통시장 이용 활성화 분위기도 조성하겠습니다. 우선 국민지원금을 전통시장에서 적극 사용토록 권장하겠습니다. 전통시장 지역화폐 발행 규모를 1,192억 원에서 1,300억 원으로 확대하고 할인 한도를 최대 100만 원까지 상향하여 전통시장 지역화폐 이용률을 제고하겠습니다. 공공에서 물품을 구매할 경우 지역화폐와 온누리 상품권도 우선적으로 사용하겠습니다. 둘째, 코로나19 재확산 방지로 건강한 충남입니다. 먼저 추석 연휴에도 빈틈없는 진료체계를 유지하겠습니다. 의료기관, 도, 시군, 질병관리청 간 24시간 비상연락체계를 구축하고 감염병 대응 비상방역 및 응급진료 상황실을 운영하겠습니다. 도 차원의 권역별 신속 대응팀을 가동하고 연휴 중 160여 개 위탁 의료기관을 운영하여 예방접종 현황을 모니터링하고 이상 반응에는 신속히 대응하겠습니다. 자가격리자 이탈 방지 관리를 강화하고 충청남도 생활치료센터도 확진 도민이 조속한 일상 복귀를 위해 철저히 운영하겠습니다. 1,800개소의 문 여는 병원 약국을 운영하여 추석 연휴 응급진료에도 적극 대응하겠습니다. 선방역 후 명절 분위기도 조성하겠습니다. 몸의 거리는 멀게, 마음의 거리는 가깝게와 잠시 멈춘 캠페인을 포털과 SNS, 현수막 등을 통해 진행하고 봉안시설 일일 추모객 총량 예약제 및 온라인 성묘 시스템을 운영하여 추석 연휴 감염 위험성이 높은 실내 성묘, 봉안시설 방문객의 분산을 유도하겠습니다. 아울러 방역 취약계층을 보호하고 다중이용시설을 집중 점검하겠습니다. 아동 보육, 노인, 사회, 장애인 등 사회복지시설 842개소를 특별 점검하여 바이러스로부터 방역 취약계층을 보호하고 음식점, 주점, 미용업, 세탁업 등 식품, 공동위생시설 5,000개소와 문화, 체육, 종교, 관광시설 등 10,988개소를 특별 점검하여 다중이용시설 취약한 방역을 보강하겠습니다.
재확산 방지와 연계한 교통수송도 지원하겠습니다. 자동차 및 승객의 안전과 원활한 통행을 위하여 도시군 특별수송대책본부를 운영하고 추석 연휴 대규모 이동을 대비하여 기차역 선별 방역을 강화하겠습니다. 여객자동차 일제 점검 및 운수종사원 특별안전교육을 실시하고 해외입국자 원스톱 수송체계도 일관성 있게 유지하겠습니다. 셋째, 물가 안정과 경제회복 지원으로 상생하는 충남입니다. 서민경제의 안정이 국가경제의 안정과 발전으로 이어집니다. 충남은 먼저 물가 안정을 통해 서민경제를 안정시키겠습니다. 추석 연휴 물가대책 종합상황실을 운영하여 성수품 20개와 서비스 10종 등 중점관리 품목 30개를 특별 관리하겠습니다. 또한 상인회 등을 통해 추석 성수품의 공급 확대를 유도하고 지역 소비자 단체와 협력하여 착한 가격 할인업소 이용하기 운동을 전개해 나가겠습니다. 다음으로 소상공인 중소기업 등에 대한 자금 지원을 확대하겠습니다. 희망회복자금을 집합금리는 최대 2천만 원, 영업 제한은 최대 900만 원, 경영위기는 최대 400만 원까지 지원하겠습니다. 7만 2천 명에게 1,688억 원의 자금을 지원할 수 있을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또한 50억 원 규모의 중소기업 특별경영 안정자금 지원과 1,000억 원 규모의 소상공 소망대출 2차 지원도 실시하겠습니다. 1인당 80만 원가량의 여객 운수 종사자 소득 안정자금도 지원할 계획입니다. 끝으로 공공 분야 예산을 조기 집행하고 세제 지원도 늘려 나가겠습니다. 도민생활과 밀접한 소비투자 사업에 대해 신속한 재정 집행과 함께 모니터링을 강화하여 민생경제의 안정을 추구하겠습니다. 집합금지, 영업제한으로 피해를 입은 경우 자진신고한 지방세 납부기한을 최대 1년 연장하고 사업 정상화 예상되는 체납, 납세자에 대한 재산압류 또는 압류재산 매각 집행을 최대 1년 유예하겠습니다. 넷째, 소외된 이웃과 함께하는 행복나눔 충남입니다. 더불어 잘 사는 충남은 양극화 불평등 해소를 최우선 과제 삼고 있는 포용의 도성입니다. 이번 추석에 충남은 소외계층과 나눔을 확대하겠습니다. 민간 지역공동체 중심의 집중자원 봉사주간을 운영하고 취약계층 대상 맞춤형 지원활동을 강화하겠습니다. 희망 일자리 사업을 지속적으로 전개하여 취약계층 3,894명에게 한시적 공공일자리를 제공하고 사회복지시설 116개소 4,936명에게 생필품을 지원하겠습니다. 아동, 노인, 여성, 장애인, 노숙인 등 소외계층 8만 7천 명에 대한 지원 및 보호도 강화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임금체불을 해소하겠습니다. 임금체불 예방과 체불 노동자 생활 안정을 위해 공공분야 체불 임금을 우선 해결하고 도노동권익센터를 통해 상담과 권리구제도 지원하겠습니다. 도시군 발주공사의 하도급 관리 실태를 집중 점검하여 임금체불과 대금 미지급 사태도 미연에 방지하겠습니다. 다섯째, 도민이 안심하는 안전한 충남입니다. 충남도정의 최우선의 가치는 도민의 생명과 안전입니다. 충남은 먼저 코로나 확산 방지와 각종 재난재해를 대비하여 재난안전대책본부의 운영을 강화하고 24시간 대응체계를 유지하겠습니다. 도내 18개 전 소방관서의 소방인력 14,710명을 통해 화재 특별 경계근무를 실시하고 산림청 도시군이 연계하여 산불방지 특별대책본부도 운영하여 일체의 화재도 용납하지 않겠습니다. 또한 무사고 무재해를 목표로 도민 밀접 분야를 특별 관리하겠습니다. 도로시설물 6,216km에 대한 전면적인 안전대책을 강구하여 도민에게 편안한 귀성길을 제공하고 고위험 안전관리시설 2,737개소와 산업현장 386개소를 집중 점검하여 안전사고와 산재를 미연에 방지하겠습니다. 명절기간 치안수요 증가에 대비하여 범죄 취약 요소를 사전 점검하고 선제적 예방순찰도 강화하겠습니다. 난폭, 음주, 졸음운전을 대비하여 암행순찰과 드론을 활용한 위반 단속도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낚시어선의 안전불감증 개선을 위해 해경과 협업하여 낚시어선 1,039척에 대한 안전관리 실태도 합동 점검해 나가겠습니다. 다음으로 아프리카 돼지열병과 구제역 등 재난왕 가축 질병에 대한 철저한 방역을 추진하겠습니다. 방역대책 상황실을 운영하여 24시간 비상연락체계를 구축, 아프리카 돼지열병 발생에 대응하겠습니다. 축산 차량을 통제하고 거점 소독시설 16개소를 적극 운영하는 한편 추석 전후 일제 소독날을 운영하여 가축질병 청정지대 충남을 완성하겠습니다. 국민눈에 어긋나지 않도록 연휴기간 공직기강도 확립하겠습니다. 공직기강 취약시기 특별감찰활동으로 도민과 동행하고 도민의 신뢰를 받는 충남 공직자가 되겠습니다. 여섯째, 추석 연휴에도 쾌적한 충남입니다. 대외적으로 탄소 중립을 선도하는 충남은 대내적으로 깨끗한 충남을 지향합니다. 먼저 환경대책 종합상황실을 운영하여 폐기물 관련 시설을 점검하고 다양한 생활 민원을 접수 처리하겠습니다. 특히 고향을 찾는 귀성객과 방문객분들이 공공화장실을 편리하게 이용하도록 청결하고 위생적으로 관리하겠습니다. 코로나19 관련 병의원 및 보건소 의료 폐기물과 자가격리자 관련 물품 등도 신속하게 처리하겠습니다.
또한 추석 명절 전후로 기관별, 단체별 환경정화운동을 실시하여 깨끗한 충남을 구현하겠습니다. 아울러 전기, 가스, 수도 등 공공서비스를 안정적으로 공급하겠습니다. 상수도 공급 부족 및 주민 불편사항 처리를 위한 비상근무반을 운영하고 한전 발전공기업과 협력하여 전기, 가스, 열 등 에너지를 원활히 공급하겠습니다. 수소 충전소도 상시 운영하여 수소차 운행자의 편의를 제고하고 수소경제 선도 도시로서의 입지를 공고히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코로나19 위기 속에 또다시 맞이하는 큰 명절입니다. 우리는 이 위기를 이겨낸 경험이 있습니다. 그 성공의 자부심과 자긍심을 이어 비록 몸은 멀리 있지만 마음의 정을 더욱 가깝게 느끼는 추석 명절이 되도록 함께 노력해 주시길 당부드립니다. 따뜻한 우리 고향, 친지와 함께하는 명절, 그리고 평온한 우리 일상을 하루속히 회복하기 위해 조금만 더 참고 함께 이겨내길 희망합니다. 220만 도민 여러분 모두가 안전하고 건강한 명절 연휴가 되도록 저와 충청남도는 전심 전력을 다하겠습니다. 조용하고 성숙한 명절을 통해 더 큰 사랑과 따뜻한 정을 나누는 추석 명절이 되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I'm following your lead, I'm following the feeling. I'm conquering this fear, I'm busting through the ceiling. I'm